X8차의 계수를 A8, A9차, 9차항의 계수를 A9, 10차항의 계수를 A10이라고 합니다. 자, 이걸 한쪽으로 몰아보자. 2A9는 A8 더하기 A10. 일단 A9를 구해보자. 9차항이니까요. 여기다 9개 담고 여기다가는 n-9개를 담으니까 NC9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A8은 8차니까 여기다 8개 담고 여기 n-8이니까 그냥 NC8. 그 다음에 A의 10은 이게 10차가 돼야 되니까 여기 10개 담아주면 되는 거죠. 여기는 n-10이니까 10C, 아유, NC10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이런 것 좀 해보면 6C2라는 것은 6, 5를 2로 나눠줘도 되지만 이렇게 쓰는 것도 알아야 돼요. 6팩 6에다가 2 빼주면 4팩, 그 다음에 이거 써주면 그대로 써주면 2팩. 그래서 NCR은 N팩, N-R팩, R팩 요 정도도 알아줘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요거는 N팩에 N 빼기 9팩, 9팩 이렇게 쓸 수 있고, 얘는 N팩, N-8팩, 8팩 이렇게 쓸 수 있고, 얘는 N팩, N-10팩, 그 다음에 10팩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이걸 대입하자. 2 곱하기 N팩, 이렇게 다 직접 보지 말고 다 듣고 스스로 써야 됩니다. 보면서 쓰면 아무 공부가 하나도 안 돼요. 선생님이 하는 거를 잘 보고, 여기 이제 여기 10이죠. 여기 뭐야? n-10팩, 10팩 이렇게 돼요. 근데 이건 다 약분, 요걸 이제, 이건 다 지울 수 있잖아. n팩은 요거 다 1로 이제 만들 수 있잖아요. 왜? n팩분의 1로 나누면 되니까. 그 다음에 10팩을 곱해보자. 양변에 10팩을 곱해주면은 10팩을 곱해주면은 얘가 10팩을 곱해주면 10팩이라는 것은 10 곱하기 9팩이잖아요. 그러니까 9팩 나눠주니까 10이 여기 위에 있고 n-9팩 이렇게 되고요. 10팩을 곱해주면은 10팩 나누기 8팩은 뭐가 돼요? 얘는 10하고 9만 남겠죠. 10하고 9만 남겠죠. 90 n-8팩. 얘는 10팩이 되니까 이거 아예 약분이 되니까 여기는 1이 되고 여기는 n-10팩이 되겠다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써보면 n-8팩이라는 건 뭐냐? n-8에서 하나씩 줄여가는 거잖아. 계속 줄여진다. 얘를 1을 빼니까 9가 되고 10이 되고, 다시 쓸게요. 여기다 다시 쓸게요. n-8팩은 n-8부터 하나씩 1 빼주는 거잖아. 하나씩 줄여주는 거죠. 10팩은 19, 8, 7, 그러니까 줄여준다 이거지. 1 빼주니까 9, 10, 점점점 1까지 곱해주면 되는 거고, n-9팩이라는 것은 n-9서부터 점점점 1까지 곱해달라는 거고, n 빼기 10팩이라는 것은 어디서부터? n 빼기 10에서부터 계속 줄여가면서 1을 곱해준다 이거죠. 그래서 여기서 다 n-8팩을 곱해보자 이거야. N-8팩을 곱해준다면 얘는 요거하고 요게 지워, 요게 이제 아니니까는 20에다가 쓸게요 그냥. n-9팩에다가 n-8팩을 이렇게 곱해주고, 그럼 얘는 90만 남겠고, 얘는 n-10팩에서 n-8팩을 이렇게 곱해준다 이거죠. 그러면 얘는 뭐야? n-8에 다음에 요게 n-9팩이 남으니까 얘하고 얘가 약분되면 얘를 좀 보면은 20에다가 누구만 남는다? n-8만 남는 것이고, 90에서 얘는 뭐만 남는 거야? 여기 약분이 되니까 n-8하고 n-9만 남겠다 이거죠. 이렇게 되겠죠.
이건 지우자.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지면은 마무리 줘보자. 20n 마이너스 160은 90에다가 n제곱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17n 98, 72. 자, 0은 n제곱 마이너스 37n. 100, 요거 두 개 더하면 162에다가요 160을 해주니까 322, 322, 322죠. 2로 나눠보면 1, 6, 1, 7로 됐나요? 7로 되나요? 7, 2, 14, 7, 3, 21, 14랑 23으로, 14랑 23으로 마이너스 37을 만들 수 있으니까 n-14, n-23 이렇게 되겠죠. 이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37이 되겠죠. 그래서 n의 값을 모두 적어라. 14와 23. 산수량이 상당히 복잡한데 이 정도 산수량을 소화해낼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.